자, 일단 통합사회에서 경제 부분에서 경제 문제의 합리적 선택이라고 해서 이제 오 다시 일의 내용을 보면 자본주의 발달, 이게 저번 범위였고 자본주의 발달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온 것이 이제 바로 경제 문제의 무슨 선택이다라고 하는 게 나오냐면 합리적 선택이라고 하는 게 나와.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합리적 선택에 대해서 배우는 거라고 할 수가 있어. 어, 합리적 선택이라고 하는 것을 하기 전에 일단 이제 기초 지식이야. 일단 어, 요걸 알고 가줘야 이 단원의 의미를 좀 이해할 수가 있어. 합리적 선택과 관련된 거는 일단 인간이 경제 활동을 하다 보면은 뭐에 봉착한다라고 할 수가 있냐면 경제 문제에 봉착한다라고 해. 경제 문제를 겪게 되는 거지. 이 경제 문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 어, 무엇을 얼마나 생산할까 혹은 소비할까. 그치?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생산할까, 소비할까. 그리고 누구를 위해 생산할까 라고 하는 일종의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어떤 방법으로 생산할까, 그치? 예를 들어 카드로 할까, 현금으로 할까. 누구를 위해? 어, 부모를 위해 아니면 자식을 위해 소비할까, 생산할까. 이런 것들이 모두 경제 문제이고 결국 경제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무슨 문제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어, 선택의 문제다라고 얘기해. 그래서 경제 문제는 무슨 문제? 선택의 문제고 일단 기초 지식으로 왜 우리는 그러면 경제 문제, 즉 선택의 문제가 발생하는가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와. 그 이유는 why? 뭐 때문이다라고 하는 걸 봤더니 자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기 때문이다? 희소하기 때문이래. 이걸 자원의 무슨 성? 희소성 때문이다 라고 얘기해. 자원의 희소성이란 개념은 일단 인간의 욕구는 굉장히 어떤데? 무한한데 가지고 있는 자원의 양은 한정돼 있다라는 의미야. 그래서 우리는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자원의 희소성은 절대적인 양과는 관련이 있다 없다? 절대량. 어, 양과는 관련이 없는 거야. 인간의 욕구가 많으면 희소가 큰 거야. 그러니까 욕구와 관련이 있어. 그래서 인간의 욕구에 따라서 달라져. 자원의 희소성은 다르다라고 얘기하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배웠던 뭐 옛날에 한번 언뜻 여러분들이 어디선간 들어봤던 내용일 거야. 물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계곡에서의 물과 그리고 사막에서의 물이 있는데 어느 게 더 희소하니? 라고 봤을 때 이 사막에서의 물을 사람들이 더 원하지. 그치? 이 사막에서 목이 마르잖아. 욕구가 더 크지? 그래서 희소성은 사막에서의 물이 더 크다. 이런 식으로 욕구에 따라 어떤 거야? 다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요걸 바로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결국 조건에 따라서 다른 거죠. 그래서 자원의 희소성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느냐, 조건에 따라 항상 불변하는 걸 절대불변, 절대성이라고 하고 조건에 따라 변하는 것을 상대성이라고 하는데 자원의 희소성은 어떻다? 상대성을 가지고 있다. 인간의 욕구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하는 걸 일단 잡아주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 배웠어. 어, 경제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무슨 문제다? 어, 선택의 문제다. 그리고 선택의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다? 자원의 희소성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배웠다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럼 우리는 이 선택을 어떻게 할 필요가 있어? 합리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지. 그래서 합리적 선택은 어떤 것이냐? 이제 요게 이제 이 단원의 요지야. 합리적 선택은 내가 어떤 것을 선택했어. 이 선택했을 때 느끼는 만족감을 바로 편익이라고 하고, 포기했어. 어떤 걸 포기해서 얻게 되는 이익을 기회비용이야. 그치? 그러니까 선택한 것은 편익이라고 하고 포기한 것은 기회비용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편익과 기회비용 중에 뭐가 더 커야 돼? 내가 선택한 것의 이익, 더 편익이 더 클 필요가 있다. 이것이야말로 뭐다? 합리적 선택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편익과 기회비용 중에 뭐가 더 큰 거? 편익이 더 큰 거. 이걸 바로 뭐라 그래? 합리적 선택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기회비용을 구할 줄 알아야 돼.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기회비용은 명시적 혹은 명목적 같은 말이야. 명시적 비용 더하기 무슨 비용이다? 암묵적 비용 이라고 얘기해. 자, 여기서 명시적 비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실제로 뭐 한 돈을 얘기하냐면 지불한 돈을 명시적 비용이라고 해. 내가 실제로 지불한 돈. 암묵적 비용은 내가 실제로 지불은 하지 않았지만, 그치? 포기한 것에 이익을 얘기해. 이게 암묵적 비용이야. 근데 여기서 포기한 것의 이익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서, 어떤 포기한 것에 편익이 있지. 포기한 편익, 그치? 포기한 것에 편익이 있으면 그 포기한 것의 편익에서 포기한 데 상황에서의 비용을 뺀 거. 이걸 바로 뭐라고 하냐면 암묵적 비용이라고 해. 그래서 기본적으로 실제 지불한 돈을 명시적 비용, 포기한 것의 이익을 바로 무슨 비용? 암묵적 비용이다 라고 얘기한다 라고 하는 것까지 일단 봤어. 그치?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바로 무슨 비용? 어, 기회 비용이다 라고 하는 걸 봤는데, 어, 내가 나눠준 프린트의 문제를 한번 풀면서, 이게 아무리 이렇게 외워봤자 문제가 안 풀릴 수가 있어. 그래서 실제 문제 적용을 좀 할 필요가 있어. 그래서 내가 나눠준 프린트를 좀 보도록 할게. 프린트. 자, 프린트에서 일단 칸은 한번 메꿔보도록 할게. 합리적 선택의 경제 문제는 일종의 어떤 문제다? 선택의 문제고, 선택의 문제가 발생한 이유는 자원의 무슨성 때문이다? 희소성 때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리고 합리적 선택은 기회비용과 편익 중에 뭐가 더 큰 거? 그치? 편익이 더 커야 되고, 기회비용은 포기한 것 중에 실제 지불한 비용, 이건 무슨 비용이라고 한다? 그치? 명시적 비용.
그리고 내가 포기한 것 중에 화폐로 지불하진 않았지만 포기한 것의 이익이라고 하지. 편익 빼기 비용. 이건 바로 무슨 비용? 암묵적 비용이라고 하고 요거 두 개를 더한 것을 기회 비용이라고 해. 그리고 이제 가끔 지문에 나올 수가 있어. 순편익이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거는 내 편익에서 기회비용 뺀 거야. 자, 그리고 매몰비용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 매몰비용. 매몰비용은 이미 지출해서 회수할 수 없는 비용으로 합리적 선택을 계산할 때는 반드시 이걸 빼줘야 돼. 그렇지? 회수할 수 없다 해서 문제 지문에서는 뭐 환불이 불가능하다, 뭐 이런 지문이 나와. 이거 다 나오면 무슨 비용? 매몰 비용으로 합리적 선택할 때는 빼줘야 된다 라고 하는 거 일단 나와줘야 돼. 자, 그럼 이제 예제 문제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예제 문제. 갑은 시간당 만 원을 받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 그런데 그는 오늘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고 두 시간짜리 영화를 보기로 결정하였다. 영화 관람비는 얼마래? 육천 원이래. 자, 이거는 내가 일부러 문제를 풀기 연습하기 위해서 만든 표야. 처음에는 이 표로 계속해서 연습하다가 나중엔 이 표 없이 이제 하게 될 거야. 자, 일단 아르바이트를 하는 상황과 영화 관람을 하는 상황 두 가지로 나눈다라고 할 수 있어. 그치? 그렇다고 했을 때 아르바이트 한 상황부터 한번 볼게. 아르바이트 할 때는 비용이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이때 편익은, 그치? 내가 시간당 만 원을 버니까 두 시간짜리지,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내가 얼마를 벌 수 있냐면 이만 원을 벌 수가 있는 거야. 이게 편익이지? 자, 그 다음 영화 관람 볼게. 영화 관람 때 드는 비용은 이제 육천 원. 그치? 육천 원을 들고 편익은 뭐가 돼? 영화 관람으로 느끼는 즐거움이 되겠죠. 질, 그치? 음. 이렇게 이익은 정신적인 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모두 들어갈 수 있어. 자, 그래서 이제 명목적 비용, 실제로 이제 명시적 비용이라고 해서 실제 내가 쓴 돈인데 아르바이트 하면 명시적 비용이 들지 않겠지? 그치? 자, 영화 관람하면 명시적 비용이 그대로 비용이 내려오지. 육천 원이 들였다. 그치? 자, 그 다음 암묵적 비용은 내가 포기한 것의 이익이야. 영화 관람했을 때 편익이 즐거움이고, 그치? 그치? 즐거움에서 육천 원 뺀 건데 아무튼 눈에 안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추상적이지. 아무튼 즐거움에서 육천 원 뺀 거. 자, 영화 관람했을 때의 암묵적 비용은 내 편익, 그쵸? 편익에서 비용 뺀 건데 여긴 비용이 없으니까 그냥 이만 원이 내려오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기회비용은 뭐 더하기 뭐다? 명목적 비용 더하기 암묵적 비용이니까 얘는 기회비용이 즐거움에서 육천 원 뺀 거, 그치? 그 다음에 영화 관람 같은 경우는 바로 두 개 더해야 되니까 이만 얼마? 육천 원. 대부분 이제 요거는 계산이 힘드니까 요 영화 관람했을 때의 기회비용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오겠지? 그럼 이만 육천 원이고 영화 관람을 선택했을 때 느끼는 편익의 조건을 쓰시오라고 문제에서 쓴다면 즐거움이 얼마보다는 커야 된다? 이만 육천 원보다는 커야 된다 라고 쓰면 되겠죠. 그쵸?
자, 순편익은 내가 느낀 편익에서 기회비용을 뺀 건데 아직 이건까지는 지금 이번 시간에는 안 했어. 이거는 약간 심화해서 나오는 지문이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엑스표 치고, 그치? 여기까지는 연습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뒤에 있는 연습 문제 연습해가지고 오자. 그치? 자, 그래서 이제 합리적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명시적 비용 더하기 암묵적 비용인 기회비용이 있고, 그치? 그리고 내가 선택한 것의 편익, 예, 느끼는 만족 편익이 있어서 기회비용이 뭐보다 커야 된다. 편익이 커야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배웠고, 하지만 이것은 뭐를 갖고 있더라 라는 게 나오냐면 한계를 갖고 있더라 라는 거야. 한계. 한계. 일단은 첫 번째는 편익과 비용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다는 거야. 방금 전에 봤지만 즐거움 빼기 마이너스 이천육백 원. 이게 말이 돼? 그치? <laughs> 그치? 이게 안 돼. 아, 마이너스 육천 원. 그치? 이런 게, 이런 걸 계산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일 번, 정확한 계산을 하기가 어렵고, 두 번째, 개인의 합리적인 사익 추구가 사회 전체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구성의 역설이라고 해. 구성의 역설. 자, 구성의 역설은 이제 좀 중요해. 너는 교과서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저축을 개인이 합리적 선택을 해서 저축을 늘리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저축이 지나치게 많아지면서 소비가 감소하게 되면서 기업이 굉장히 위축되게 되고 경기가 침체되게 된다는 거야. 즉 개인이 합리적 선택을 했는데 사회 전체에는 별로 안 좋지. 이런 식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세 번째는 합리적 선택이 개인은 사회 규범을 어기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기업 위주에서 본다면 환경 정화 처리 시설을 안 하고 물건을 생산하는 게 훨씬 더 이익이야. 아, 근데 안 하면 사회 전체 해악이 되죠. 그렇죠? 이런 것들. 그래서 사회 규범 어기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합리적 선택의 한계다라고 하는 것까지 저번 시간에 배웠고, 지금 이게 이제 이 강의로 내가 지금 설명을 하느라고 지금 빠르게 정리했는데, 이걸 바탕으로 해서 뒤에 있는 연습 문제하고 교과서 문제까지 있어. 그 교과서 문제까지. 아직 순편익은 구하지 말고 교과서 문제까지 풀어오도록 한다.